태봉아, 야곱은 어떤 사람이야?
야곱은 조용한 성품이고 형 에서는 사냥꾼이야. 당시 시대 인물로는 에서가 지도력이 있어서 족장감이지. 그런데 하나님은 뱃속에서부터 야곱을 선택하셨어.
어, 이삭은 누구를 좋아했어?
이삭은 에서의 사냥한 고기를 좋아해서 에서를 사랑했지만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어. 아마도 엄마는 하나님의 선택을 붙든 것 같아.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선미 선미, 너 야곱의 팥죽 사건을 아니? 한번 볼래?
응, 보고 싶다.
아이 고소해. 달콤하고 팔, 팥죽은 정말 잘 만들었네. 나는 야곱 요리사. 하하하하.
야, 야곱 너 뭐하냐? 이 달콤한 향기는 또 뭐고? 형이 오늘 사냥하고 너무 배고프니 그 붉은 죽 좀 먹자.
안 돼요. 형의 장, 장자 명분을 팔면 줄게요.
야, 치사하게 배고파 죽겠는데. 알았소, 너나 가져. 네가 형해. 됐지? 이제 어서 죽 줘.
어쩌? 맹세해야 줄 거야.
에이, 치사 빤스네. 에서는 오늘부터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주노라. 맹세함. 이제 됐지?
네, 팥죽도 드시고 여기 떡도 드세요. 고마워. 야호! 이제 내가 형이다. 만세! 만세! 만세!